왜 가격이 안 오를까? XRP 투자자들의 가장 큰 궁금증입니다. 사 년 넘게 이어졌던 에스이씨와의 법적 분쟁이 마침내 종료됐습니다. 이제는 법적 리스크도 사라졌고 다들 이제 폭등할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정작 엑스알피는 삼천 원 부근에서 무기력한 횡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이 정도 뉴스면 폭등이 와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의문을 품고 있죠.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선 이번 소송 종료 소식은 시장에 이미 선반영된 재료입니다. 소매 거래는 증권이 아니야 라는 초기 판결이 나왔을 당시 엑스알피는 단 하루 만에 백 퍼센트 가까이 폭등했습니다. 그때 시장은 이미 핵심 쟁점이 끝났다고 판단했고 이후의 항소 철회는 형식적인 마무리에 불과했습니다. 법적 리스크는 해소되었지만 이건 단기적 가격 급등을 일으킬 새로운 자극은 아니었던 겁니다. 가격이 오르지 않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시장 전체가 비트코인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이티에프 자금 대부분이 비티씨에 집중되면서 알트코인들의 유동성은 팬데믹 이후 최저 수준으로 줄어든 상태입니다. 아무리 좋은 뉴스가 있어도 실제 매수세가 유입되지 않으면 가격은 오르지 않습니다. 둘째, 리플의 미래가 단순한 가격 반등이 아닌 금융 인프라로의 확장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가격이 정말로 반응할 수 있는 진짜 촉매제는 무엇일까요? 바로 XRP 기반 이티에프입니다. 블룸버그는 엑스알피의 현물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기존 팔십오 퍼센트에서 무려 구십오 퍼센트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에스이씨가 최근 이티에프 관련 논의를 매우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이 그 근거인데요. 만약 이 이티에프가 승인된다면 단순한 가격 반등이 아니라 글로벌 자금이 엑스알피로 들어오는 통로가 생기는 것입니다. 즉, 리플이 암호화폐가 아닌 금융 인프라로 진입하는 길목에 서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여기서 엑스알피에게 가장 큰 기회가 찾아옵니다. 바로 최근 미국 상원을 통과한 지니어스 법안입니다. 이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을 공식 금융 상품으로 인정하고 미국의 국채, 달러를 담보로 한 발행을 연방 규제 기관의 허가 아래에서만 허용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 아무나 스테이블 코인을 찍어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투명한 회계와 감사, 지급 준비금까지 갖춰야 하기 때문에 기존에 아무렇게나 만들어진 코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레벨의 진입 장벽이 생긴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엑스알피와 알엘유에스디의 구조적 연계성입니다. 리플이 발행하는 알엘유에스디는 결제와 정산의 중추적 역할을 하게 되며 이 결제 인프라 안에서 엑스알피는 브릿지 통화로서 자연스럽게 사용됩니다. 결국 알엘유에스디의 사용이 늘어날수록 엑스알피의 실사용도 함께 커지게 되는 구조죠. 이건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기술적 법률적 기반이 마련된 실체적 수요 확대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제도권과 연결된 인프라 자산으로 재평가받을 시점입니다. 이제 엑스알피는 에스이씨와의 분쟁도 마무리됐고 지니어스 법안으로 인해 제도권의 인정을 받기 시작했으며 이티에프 승인 가능성까지 열려있습니다. 미국 내 대형 은행이나 결제기관 혹은 글로벌 송금 기업들이 엑스알피와 알엘유에스디를 받아들일 만한 명분과 기반이 동시에 생긴 겁니다. 결국 지금은 왜 안 오르냐보다 왜 이 시기에 조용한가를 이해해야 합니다. 이는 본격적인 기관 자금 유입 직전의 과도기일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는 보수적으로 오에서 칠 달러, 그리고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에서 브릿지 통화로 자리 잡을 경우 십 달러 이상도 가능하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단기 가격이 아닙니다. 엑스알피는 지금 완전히 새로운 레벨의 코인으로 진화 중입니다. 단순한 투자 수단을 넘어서 미국의 금융법과 제도 안에서 이티에프라는 정규 루트를 통해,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인프라 역할까지 수행하는 자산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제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제도권과 연결된 금융 브릿지 자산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관점을 바꿔야 할 결정적 타이밍입니다. 우리가 주목할 포인트는 바로 타이밍이에요. 지금처럼 시장의 흐름과 글로벌 경제의 변동성이 크지만 그만큼 기회도 많죠. 우리는 객관적인 시각으로 투자를 해야 하고 지금 당장만 보고 투자할 게 아니라 미래를 보고 투자를 해야겠죠. 요즘 에이아이 금융 분석 시스템을 활용한 투자들이 많아지고 있는데 에이아이는 인간보다 객관적인 지표를 가지고 시장을 분석합니다. 변동성이 심한 암호화폐 시장에서 단순히 뉴스만 보고 투자할 게 아니라 에이아이 기반 금융 분석 시스템을 적극 활용해야 할 시대가 온 거죠. 그리고 여기서 에이아이 예측이 그럼 신뢰를 가질 수가 있냐? 라고 하실 수 있겠죠. 앞으로 있을 정책 변화와 글로벌 시장의 요인들이 달라질 수도 있을 텐데요. 하지만 에이아이는 이러한 변동성까지 고려한 예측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많은 투자 전문가들은 금융 분석 시스템 에이아이를 통해 투자를 하고 있는 게 현재 시장의 흐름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에이아이가 얼마나 정확하겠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에이아이는 단순한 낙관론이 아닌 보다 객관적인 시장 분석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엑스알피가 호재가 많으니까 올라가겠지? 라고 생각하지만 에이아이는 시장 변동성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며 위험 요인까지 고려한 예측을 합니다. 과거에는 암호화폐 시장의 예측이 쉽지 않았지만 최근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최신 에이아이 알고리즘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다양한 변수들까지 예측하여 놀라운 정확도로 코인 시세를 맞추고 있는데요. 일부 에이아이 trading 시스템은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의 높은 정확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챗지피티, 퍼플렉시티, 코파일럿 등 이천이십오 년 비트코인의 가격에 대해 십칠만 달러에서 삼십오만 달러까지 상승 예측을 한 건데요. XRP 역시 장기적으로 구십 퍼센트 확률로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해외에서 엑스알피의 미래에 대해 인터뷰한 영상으로 지금은 삭제가 되었지만 엄청난 화제가 됐었는데요.
I enjoyed your twenty twenty-four X R P analysis. So, can you also analyze the price movements and issues for X R P in twenty twenty-five? And please explain the possibility of X R P reaching over one hundred dollars as well.
Considering the current market trends and anticipated major issues, it seems highly likely that X R P could reach twenty dollars during twenty twenty-five. However, this journey won't be entirely smooth. A significant drop is also expected in the first half of the year. Due to the upward trend continuing from twenty twenty-four, there could be increased selling pressure from profit-taking, and as large holders or institutions adjust their positions in the market, the price might temporarily decline. Macroeconomic factors such as inflation, interest rate policies, and geopolitical risks could impact the broader crypto market. In particular, if regulatory tightening intensifies, investor sentiment could weaken, making a short-term bearish market a possibility that cannot be ruled out. Additionally, from a technical perspective, a natural price correction seems inevitable following a sharp rise.
Looking at past cycles, X R P and most other coins have historically shown a pattern of price corrections after rapid surges. However, if it overcomes all these corrections, the likelihood of reaching twenty dollars in the second half of the year is high. Historically, altcoin markets have often turned bullish following a Bitcoin rebound, a pattern that has repeated itself. X R P could ride this wave and continue its upward momentum. In the short term, after breaking twenty dollars, it's highly possible it could rise to forty, fifty, and in the long term, if the market enters an extreme bull run, there's a chance it could even reach one hundred dollars.
이 뒤에 정확한 시기까지 예측을 했지만 해당 답변을 영상에서 공개해버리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며 목표하고 있는 가격까지 도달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이아이는 어떠한 근거로 이런 예측을 하는 걸까요? 첫 번째로 에이아이는 수년치의 데이터를 전부 분석해 패턴을 찾아냅니다. 두 번째, 트위터, 뉴스, 거래소 데이터를 실시간 분석해 투자 심리, 즉 시장의 심리를 분석하죠. 세 번째, 자동 매매 시스템을 통해 사람이 대응하기 힘든 속도로 매매를 실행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아이는 감정 없이 손실을 최소화하는 전략과 함께 리스크 관리를 합니다. 에이아이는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이제는 에이아이 기반 코인 프로젝트들이 등장하며 에이아이가 코인을 예측하는 것을 넘어 운영되는 시대로 변하고 있습니다. 많은 코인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오 년 에이아이와 관련된 코인 시장의 규모가 십 배 이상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하며 이제는 정말 에이아이 기술은 코인 시장에서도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렸는데요. 엑스알피는 현재 트럼프 정권과 관련된 정책적 변화로 인해 신고가를 달성한 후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나 에이아이는 거래량과 시장 심리 변화를 분석한 결과 이천이십오 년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 본격적인 폭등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맞춰 매수를 고려한다면 큰 수익을 얻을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암호화폐 시장에는 늘 세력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제가 알아온 세력 정보를 보면 이미 세력들은 에이아이 기반을 통한 분석 시스템과 함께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목표 가격과 타이밍을 미리 설정해두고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 정보가 일반 투자자들에게 공개되면 예상된 흐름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에이아이 예측 정보는 제한적으로 공유되거나 특정 시점에서 삭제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제가 딥러닝 시키고 지난 수년간 훈련해온 에이아이 분석 시스템을 통해 얻은 코인인데요. 움직임이 거의 없다가 최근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매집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요. 모두가 에이아이 기반으로 코인을 매수한다면 우리가 진짜 원하는 최종 목표가까지 도달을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일공 이사칠이 공사이구 전화번호로 탈개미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코인 정보 모두 공유하겠습니다. 이미 인간보다 높은 수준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은 인간이 분석한 자료에 비해 훨씬 높은 정확도를 갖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